거듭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게. 거듭제곱근은 x의 n제곱은 a 라는 그 식을 만족하는 아이들을 말했지. X를 n번 제곱해서 a가 되었다. 이때 a의 n제곱근이 누군 거야? A의 n제곱근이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하나의 근이 되는 것이지. 그러한 관계를 만족하는 거듭제곱근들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야. 거듭제곱근의 성질. 우선 주의할 사실은 언제나 이 조건들을 잘 봐줘야 되는 거지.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고 M과 N은 2 이상인 정수일 때, 그리고 P는 양의 정수일 때 거듭제곱근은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한대. 하나하나 뜯어볼게. n제곱근 A의 n제곱은 A다. 이거는 왜 그럴까? n제곱근 A의 n제곱은 A다. 이건 거듭제곱근의 어떤 정의지. 예를 들어서 x의 n제곱은 a, 요 관계를 만족하는 x를 a의 n제곱근이라 했고 그 중에서 실수인 것을 n제곱근 a라 표현을 했는데, 이때 이거의 n제곱은 x에 요거 넣은 거잖아. 맞니? 따라서 얘는 a가 될 수밖에 없겠지. 1번은 정의에 맞게 생각한 거야. 그럼 2번은 어떨까? 2번 n제곱근 a와 n제곱근 b의 곱은 n제곱근 ab다. 이건 왜 그럴까? 지수 법칙을 조금씩 조금씩 한번 분해해 볼게. 봐봐. 2번, 이건 1번에 대한 얘기였고 2번을 살짝 풀어서 써보면 n제곱근 a와 n제곱근 b에다가 전체 n제곱을 해보자. 되니? 이것은 n제곱근 a에다가 n제곱을 한 것 곱하기 n제곱근 b에다가 n제곱을 한 거랑 똑같지. 지수 법칙에 의하여. 얘는 뭘까? 얘는 1번과 1번에 의하여 a가 될 것이고 b가 되겠지. ab다. 이때 a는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잖아. 따라서 n제곱근 a도 0보다 클 것이고 n제곱근 b도 0보다 클 거야. 그렇다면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 이거 자체가 0보다 크겠지? 되니? 따라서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는 ab, ab의 양의 n제곱근이라 할 수 있겠네. 그러므로 ab의 양의 n제곱근이 누구다? 얘이다. 그래서 얘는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 2번이 성립한다고 할 수 있겠어. 정의대로 가보는 거지. 3번도 마찬가지야. 3번도 한번 생각해볼게. 3번 어떻게 풀까? 봐봐. 3번에서 3번 3번도 약간 2와 흡사한 방향이야. n제곱근 a에 지금 m제곱이 있는 것이지. n제곱근 a의 m제곱. 요 본체에다가 n제곱을 해보자. 되니? 이것은 지수 법칙에 의하여 n제곱근 a 곱하기 이렇게 해서 mn 바로 계산할 수 있겠지. 이거는 약간 위치를 바꿔서 n제곱근 a의 n제곱에다가 다시 m제곱을 한 거네. 근데 이거는 1번 결과에 의하여 a의 m제곱이 되겠지? 맞아? 이때 a가 0보다 크고 n제곱근 a 역시 0보다 크므로 n제곱근 a의 m제곱, 얘는 a m제곱의 n제곱근이라 할 수 있겠지. 요 놈에다가 n제곱근 해줬더니 얘가 됐단 얘기야. 따라서 a의 m제곱에다가 n제곱근을 하면 누구가 된다? n제곱근 a 전체의 m제곱이랑 똑같다는 거야. 되겠니? 결국 정의를 한번 이용해 본 거야. xn제곱은 a, 이러한 관계가 있을 때 x는 a의 n제곱근이라는 그런 정의. 그럼 조금 지우고 4번, 5번, 6번도 마저 생각해보자. 4번 가볼까? 4번 역시 지금 2번이랑 굉장히 흡사해. 볼게. n제곱근 a 나누기 n제곱근 b라는 어떤 본체가 있었는데 여기다가 n제곱을 해버리자. 그러면 이 아이는 n제곱근 a의 n제곱 나누기 n제곱근 b의 n제곱의 형태가 될 것이고 얘는 이 1번 과정에 의하여 a가 되고 b가 되겠지. 근데 a랑 b 둘 다 0보다 크니까 b분의 a도 0보다 클 것이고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 얘도 0보다 클 것이야. 따라서 이 아이, 이 괄호 속의 이 아이는 b분의 a의 n제곱근이라는 거지. B분의 a의 n제곱근은 누구다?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다. 되겠어? 그렇게 해서 4번이 성립함을 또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럼 5번 해볼까? 5번도 비슷비슷해. 5번 보자. m제곱근 안에 n제곱근 a 이렇게 있는 거지. 요거에다가 전체적으로 mn제곱을 취해보자. 그렇다면 이 아이는 지수 법칙에 의하여 m제곱근 열고 n제곱근 a 먼저 m제곱 해주고 n제곱을 할 수 있겠네. 이때 요 부분은 지금 m제곱근이 있고 m제곱이 있으니까 날아가서 같이 n제곱근 a의 n제곱이 남는다 할 수 있겠네. 이것은 결론적으로 a지. 1번 과정. 따라서 a가 0보다 크고 m제곱근 n제곱근 a 얘도 0보다 클 테니까 m제곱근 n제곱근 a 이 아이는 결국 a라는 아이의 양의 mn제곱이라 할 수 있겠지. 양의 mn제곱근이다.
되겠어? 얘를 mn 제곱했더니 a가 된 거잖아. 마치 x를 n제곱해서 a가 된다면 x는 a의 n제곱근의 관계가 성립하듯 실수일 때, 애들이 다 실수일 때 얘를 mn제곱해서 a가 됐다면 얘는 a의 mn제곱근이란 거야. 되겠어? 또 하나 덧붙이자면 여기서 a, b 다 양수잖아. 이런 아이들이 다 양수일 때 그런 이야기야. 음수일 때 함부로 하면 위험한 게 예를 들어서 x의 4제곱은 마이너스 3을 해보자. 그렇다면 x는 4제곱근 마이너스 3을 할 수 있을까? 이거는 일단 실수가 아니라는 거지. 만약에 허수 범위가 생각한다면 이렇게 해도 되지만 우리는 일부러 실수 위주로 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거야. 되겠어? 그래서 이 양수란 조건이 있는 것이지. 그럼 또 좀 더 지우고 맞아. 여기가 5번이었고 6번 한번 관찰해보자. 6번 한번 볼게. 6번. 노란색으로 할까? 6번. n제곱근 a, n제곱근 a의 요렇게 생긴 거. 다시 봐봐. A의 m제곱에다가 n제곱근을 취해준 거. 요 i에다가 우리 np제곱을 해보는 거야. 되겠어? np제곱을 하면 이제 정리해보자. n제곱근 a m제곱의 n제곱에다가 다시 p제곱을 한 거랑 똑같은 거지. 이렇게 분리할 수 있으니까 n제곱 먼저 한 다음에 p제곱을. 이 아이는 n제곱근에다가 n 있으니까 am제곱, 요 근호 안쪽만 나올 것이고 이거의 p제곱. 결론적으로 amp제곱이 되겠네. 맞니? 이때 a의 mp제곱 얘 양수고 n제곱근 a의 m제곱 얘도 양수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amp제곱 얘의 np제곱근은 누구다? n제곱근 a의 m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봐봐. 얘에다가 np제곱했더니 얘가 된 거잖아. 그렇다면 요거의 np제곱근은 요 놈이 되겠다는 거야. 되겠어? 이 아이 amp제곱의 양의 np제곱근은 누구다? n제곱근 a 요거 m제곱이다. 되겠어? A랑 B가 양수이고 0보다 크고 mn이 2 이상인 정수, 뭐 P는 양의 정수일 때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했어. 이들은 이제 어떤 복잡한 거듭제곱근이 나타났을 때 식을 간단히 하면 할 때 이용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계산 많이 해보면서 채워할 수밖에 없는 거지. 몇 문제 살짝 풀어보고 한번 마무리 지어보자.
차례대로 한번 차분히 살펴볼게. 이 아이는 거듭 제곱근의 우리가 배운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어. 얘는 봐봐. 여기 2가 숨어 있는 거잖아. 6제곱근 216이라고. 이거 달리 얘기하면 이렇게 세제곱근 216 겉에 루트가 있는 거랑 똑같은 거지. 위치 바꿀 수 있으니까. 결국 얘는 루트 안에 세제곱근 6의 세제곱이 있는 거네. 그러면 6의 세제곱에 있는 요 3이랑 거래조건의 3이 같이 날아가면서 루트 6 되겠지. 맞니? 이렇게 3, 3 날아가는 거야. 왜? 6, 6의 세제곱의 세제곱근이니까 그 세제곱 세제곱 날아간 거지. 그럼 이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것부터 먼저 해볼게. 얘는 뭘까? 얘는 5제곱근에 마이너스 2가 5제곱 있는 거지. 이게 얼마일까? 5, 5가 삭둑삭둑 날아가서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지. 단 주의할 사실은 이거야. 얘는 4, 4가 삭둑삭둑 날아가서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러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얘는 계산해주면 결국 뭐니? 얘는 계산해주면 4제곱근 16인 거잖아. 마이너스 2 4제곱이니까. 이건 달리 말해서 4제곱근 2의 4제곱 되니? 얘는 4가 4가 삭둑 날아가서 2가 되는 거야. 결국 제곱근 안에 음수가 있을 때, 음수 비스무리한 게 있을 때는 좀 주의하는 마음을 가지고, 얘가 홀수라면 그냥 막 해도 되는데, 왜냐? X의 n제곱은 a, 요 관계에서 n이 홀수, a가 양수든 음수든 0이든 x는 하나 나왔었잖아, 실수는. 다 반면에 n이 짝수고 a가 양수면 x가 실수 2개, n이 짝수, a가 음수면 안 나왔었다고. 그러한 점에 의하여 요게 짝수고 안쪽에 음수 있으면 조금 차분히 풀어줘야 돼, 더욱. 되겠니? 우선 이렇게 날아갔다. 하나 뭐 팁으로 정리해보자면 n제곱근 a 요렇게 a의 n제곱의 n제곱근은 절대값 a가 되거나 그냥 a가 되는 거야. 언제? 이때는 n이 짝수일 때, 요때는 n이 짝수, 요때는 n이 뭐 홀수일 때. 봐봐, n이 홀수일 때는 그냥 막 쏙 나와버리면 되는 거지. 하지만 n이 짝수일 때는 조금 침착하게 가져야 된다고. 되겠니? 이 아이 한번 해결해보자. 이 아이 어떻게 될까? 이 아이는 얼마니? 얘는 좀 정리해주면 5제곱근 안에 32라는 것이 2의 5제곱이지. 2의 5제곱의 제곱 되겠어? 나누기 세제곱근 하고 여기 6을 넣을 수가 있었지? 넣었다. 되니? 더하기 얘도 얼마가 될까? 얘는 결국 여기 2가 숨어 있는 거잖아. 6제곱근이고 64라는 게 2의 6제곱이지. 되니? 이제 쭉 풀어보자. 얘는 얼마일까?
얘는 위치를 살짝 바꿔보면 5제곱근 얘는 그대로 두고 2의 제곱에 5제곱이지. 맞니? 나누기 2의 제곱에 5제곱. 얘는 어떻게 될까? 얘는 조금 더 살짝 생각해보면 세제곱근 얘는 그대로 두고 2라는 건 4로 바꿀 수면 4의 세제곱이 되겠지. 2의 6제곱은 4의 세제곱인 거잖아. 맞니? 더하기 얘 얼마일까? 얘 이 자체로 요거 생각해봐. 2가 되겠지? 2가 된다. 계산 밑에서 해보자. 얘는 5제곱근이랑 5제곱 날아가면서 2의 제곱 나올 것이고 나누기 얘도 세제곱근 세제곱 날아가니까 4가 나올 것이고 더하기 2. 계산하면은 1 더하기 2니까 3이 되겠지? 괜찮겠어? 얘 한번 해결해 볼게. 얘는 세제곱근 이렇게 이렇게 분해해보자. 무슨 말이냐? 세제곱근 4제곱근 A 요거 분해 세제곱근 써주고 안쪽에 제곱근 A 곱하기 얘도 그러한 분해 방침을 이용한다면 루트 안에 세제곱근 A가 있고 분해 루트 안에 6제곱근 A가 있는 형태. 계속해서 가보자. 여기 2가 숨어있는 거고 3이 숨어있으니까 이렇게 6 되겠지. 얘는 4, 3 곱해지는 거잖아. 12제곱근 A. 여기 뭐다? 거듭제곱근의 성질. 여기도 6, 여기는 2가 숨어 있어서 곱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3, 2. 6제곱근 A. 난 여기서 따로 언급을 안 했는데 지금 A하고 다 양수인 거야. A 양수야. 이제 계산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어서 1 되겠네. 되니? 얘도 해보자. 얘 어떻게 할까? 얘는 우선 조금 묶어볼 필요가 있겠어. 어떻게 묶느냐? 27이라는 건 3의 세제곱이지. 3의 세제곱의 10제곱. 9라는 건 3의 제곱의 10제곱. 여기 밑에 있는 27 역시 3의 세제곱의 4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의 11제곱. 요 안에 루트가 이렇게 있네. 정리해볼까? 얘는 3의 30제곱 더하기 3의 20제곱. 이 아이는 3의 12제곱, 3의 22제곱까지. 이 아이는 이제 분자는 3의 20제곱으로 묶어보자. 그러면 3의 10제곱 더하기 1이 나올 것이고 분모는 3의 12로 묶으면 1 더하기 3의 10 나오겠지? 그러면 어때? 또 약분이 이렇게 이렇게 되네. 그럼 결론적으로 남는 것은 루트 안에 3의 20에서 12 뺀 형태겠지? 3의 8제곱. 이 아이는 여기 2가 숨어 있는 거니까 결국 3의 얼마다? 4제곱을 할 수 있겠네. 얘는 81이지. 마지막으로 얘 한번 해결해보자. 얘가 뭐 쉽겠네. 얘보다. 얘 어떻게 할까? 4제곱근 4제곱근 똑같으니까 집을 합칠 수가 있지. 4제곱근 안에 3 곱하기 27, 81이다. 얘는 달리 말하면 4제곱근 안에 3의 4제곱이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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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날아가는 거지. 3이 되겠다. 되니?
거듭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처음 배울 때는 이게 뭐지 싶은데 이 증명 과정 한번 찬찬히 따라가 보면서 다시 한번 x의 n제곱은 a 라는 하나의 방정식이 있을 때 x는 a의 n제곱근이다. n제곱근이라는 점. 단 어떤 주의할 사실은 x는 지금 실수라는 것이고 a는 양수일 때 이러한 표현을 조금 자유자재로 해볼 수 있겠다는 거야. 드니 다시 한번 거듭제곱근의 성질 정리해보자.